당구장에 가면요, 이 큐들이 굉장히 이렇게 많이 진열이 되어 있는데, 제게 아닌 이상 고르긴 해야 될 거 아니에요?
네. 네네. 네, 우선 큐를 한 자루 고릅니다.
네.
골라서 큐의 중심 부위를 이렇게 잡아요. 이렇게 잡았을 때 한쪽으로 많이 쏠리거나
어, 예.
앞이, 앞이 쏠리거나 뒤로 쏠렸을 경우에는 그 큐는 조금 안 좋은 큐입니다.
이건 괜찮네요.
네, 지금 이런 식으로 해서 큐의 중심이 잘 이루어졌을 때, 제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큐는 쓰리 쿠션 큐입니다.
음. 네.
어, 일반적으로 하우스용 큐, 하우스용 큐하고는 좀 틀린데요.
아, 이게 또 중간이 이렇게 분리가 되네요.
네, 네.
음.
지금 위쪽 거를 상, 상대라고 그러고, 네, 밑쪽 거를 하대라고 그럽니다.
상대.
이 두 가지를 조립을 해서,
아. 음. 하나의 큐가 되는 거군요.
네, 하나의 큐가 되는데, 큐는 일반적으로 일 미터 사십에서 일 미터 사십이 센티미터 정도가 가장 표준으로 나와 있습니다.
음. 음. 음.
이 앞에 부분에, 부분에 있는 요걸 팁이라고 그러거든요.
팁.
네, 이 가죽을 이용을 해서 공을 치는 건데, 이 팁 부분이 지금처럼 이렇게 약간 둥근 게 좋습니다.
아, 요 부분.
왜 그러냐면 공도 원이기 때문에 맞는 부위가 적어지겠죠.
음. 아.
팁이 둥글, 둥, 둥글면 둥글수록 회전을 줄 때 미끄러지지가 않고 정확한 당점을 때릴 수가 있습니다.
아, 더 잘. 아, 그래서 이렇게 여기를 잘 많이 보는군요, 사람들이.
네.
초보자들이 큐를 선택할 때는 팁 모양이 둥근 것을 선택하는 것이 미묘한 움직임을 전달하는 데 좋다. 큐는 곧으며 팁 부분이 잘 손질되어 있는 것으로 이음새 부분이 꽉 조여 있으면서 가벼운 듯한 느낌의 것이 알맞다. 초크는 전체적으로 균일하게 바른다는 생각으로 여유있게 바르는 게 좋다.
이 기본이죠, 이게 네 개가.
네.
아, 이거 어떻게 치는 거예요? 전 전혀 몰라서요.
네. 본인의 공을 수구.
아, 이 하얀 공이요?
네. 일 적고 이 적고 수고 상대방.
아, 근데 저는 이 자세가 영 이게 안, 그, 아닌 것 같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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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일반적으로 스포츠는 자세다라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렇죠. 네?
지금 리포터 분께서는 좀 뭔가, 뭔가 좀 엉거주춤한, 네, 그런 자세인데, 자, 우선 일반적인 큐를 이렇게 잡고 자연스럽게 일자로 섭니다.
어정삐죠? 네. 보시. 네.
그리고 이렇게 자연스럽게 움직일 수 있는 위치에다가 놓으시고, 오른발을 약간 사십오 도 각도로 위치한 다음 왼발을 직선에서 한 발 정도 왼쪽으로 가주십니다. 네. 그리고 왼팔을 쭉 뻗어서 내 코와
네.
지금 현재 위치하고 있는 브릿지와 일자가 되게 하시면 됩니다.
네. 코랑요, 이렇게?
네.
아.
조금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이 큐의 중심 부위에서 그립을 잡을 때에 한 뼘 정도 뒤를 잡아주시면 가장 이상적인 그립 방법이 되겠습니다.
한 뼘. 음, 이렇게요.
그립을 잡을 때는 달걀을 쥐듯이 가볍게 잡는 게 요령이다. 모든 스포츠에 있어서 자세의 중요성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을 것이다. 초보자의 경우 일 개월 정도 꾸준히 자세 연습을 하도록 한다. 정확하고 멋진 샷은 자세와 스트로크에 의해 결정된다. 스트로크는 굽혀진 팔꿈치를 정점으로 정확하게 시계추처럼 앞뒤로 움직이는 것이 중요하다. 이때 발의 모양, 즉 스탠스는 일반적인 스탠더드 스탠스, 공의 배치가 편안할 때 쓰는 오픈 스탠스, 먼 거리 공이나 강한 스트로크를 취하는 사이드 스탠스가 있다.
네, 자세는 참 좋으신데 지금 리포터 분께서는 이 큐거리 브릿지가 상당히 안 좋으시니까 네, 큐, 네, 브릿지에 대해서 조금 더 간략하게 말씀을 드릴게요.
네. 예. 아, 그럼 좀 알려주시죠.
브릿지는 큐의 방향을 정해주는 결정적인 다리 역할을 한다. 둥근 공의 당점을 치기 위해서 어느 위치에서도 견고한 브릿지를 잡을 수 있도록 충분히 연습하도록 한다.
우선 큐거리를 잡아주는 이 왼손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큐거리를 지금처럼 현재 이렇게 바닥에 두어 보세요.
예. 네.
네, 그 다음에 다시 손가락을 이렇게 오므리시면서 위로 올리시면 됩니다.
아, 그러니까 이렇게 되는 거네요.
네, 자연스럽게 바닥에 내려놓으시고 이렇게 올리시면서 고리가 만들어지게끔만 해주시면 돼요.
음. 음.
스트로크를 해줄 때 가장 편하면서도 흔들리지 않았을 때가 최고의 이상적인 브릿지죠.
가장 좋은 브릿지 자세군요.
공이 코너에 붙었을 경우는 당구대 끝을 최대한 활용하여 브릿지를 잡으며, 쿠션에 가까이 붙은 공의 경우는 쿠션을 이용하여 안정적인 브릿지를 잡도록 한다. 오버 브릿지는 수구 가까이에 장애물이 있을 때, 오픈 브릿지는 공의 낮은 당점을 칠 때 주로 많이 사용한다.